저는 뭐 채템 먹었으니까 이득이라서.
나무들 사이로 숨어도 그분을 찾아내실까?
어여.
심판의 시간이다! 있어! 발목을 잡을 것이야. 찾았네? 있을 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네가 까본 거다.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저게 문제인데. <clears throat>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가혹한 시련을 주시는 겁니까?
아니, 아, 이거 붕대 하나도 안 주는 것 같은데.
먼지가 가득하구나.
야, 나디나 너 왜 여기 있냐?
원 받았을까?
말을 해야 주는 건가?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어, 그렇지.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하니까.
좋아요.
살아남아야 하니까. 모두 구원받았을까? 어린 양을 구원하소서. 이해하지 못하겠지.
가죽은 안 나왔네. 치고 갑시다.
도망갈래. 도망가야 해.
채 나왔고 이러면은 일단은 널널한데.
시작합니다.
안 돼. 여기 있으면 화살로 심판받게 될 거야.
붕대 하나고 쓰고 두고 이거 버리고 채부터 만들고.
뭘 만들려고 했었더라. 뭐라도 들어있기를.
놀래라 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게 있겠지.
만들고 이거 버리고 이거 만들고 이거 하나 먹어주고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하니까.
이거 입고 한 대 때리고
속죄를 바라지 마세요.
가죽 운석 챙겨두고
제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모자만
뭐라도 들어있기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모자 챙겼고
그저 심판대일 뿐이야. 제대로 만든 걸까?
뭘 버려야 되지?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예, 버립시다.
도망갈 수 없어. 도전.
미안해.
목약.
사라져라.
오케이.
활과 화살로도 저주를 할 수 있다던데.
매그너스가 와야 되는데 안 왔네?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
올 줄 알았는데.
먼지가 가득하구나.
냉면.
아, 찬란하게 빛나는구나. 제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라이터도 챙기면 될 것 같고. 쇠사슬이 안 나오나? 나왔다. 팔찌는 가서 먹는다 치고. 늑대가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있네.
어딘가에 쓸 곳이 있을 거야.
실비아 없고 나딘 죽었고.
이것이 제게 허락된 길이라면 기꺼이 걸어가겠습니다.
갑시다 이거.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가야겠다.
먼지가 가득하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믿음은 파도 앞에 모래섬처럼 부서질 운명이었던 걸까?
일단 사람이 있고. 쇼이치
뭐라도 들어있기를,
빠지네. 그러고 이제 등딱지 하나. <clears throat>
뭐라도 들어있기를.
여기 나왔고, 이거 버리고, 이거 이제 버리고, 여기서 팔찌.
부와 명예도 모두 덧없는 것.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여기 기름 있었고. 뭐야, 놀래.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안녕?
생존자가
하게도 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카바나 이거 숙작합시다. 개꿀? 의도치 않은 개꿀인데?
모든 것은 당신의 뜻대로.
카바나 일단, 아, 약간 어질어질하네 이거.
내가 너의 것을 거두리라.
몇 개야? 두 개? 일단 팔찌부터 빨리 찾아야 할 것 같은데 이러면 템창이 너무 터지거든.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는데.
기름
부와 명예도 모두 덧없는 것.
쇼가 일로 오고 있고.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도망갈 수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심판의 시간이다. 불쌍히 여기소서.
제압하겠어요. 제압하겠어요.
위험한데? 너무 위험한데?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나에게 주어진 시련.
살긴 한 것 같은데요, 잘하면? 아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김억천. 이 친구 계속 따라올 것 같거든요?
1분 후 항공보급이 도착합니다.
제압.
나도 평범한 집에 태어났더라면 죄를 저지르지 않을 수 있었을까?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잊지 못하리라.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모두 발목을 잡을 것이다.
제압하겠어요.
나에게 주어진 시련.
잡은 것 같은데요, 잘하면? 이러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까불었어, 보니까. 아니, 채템도 없네.
뭐라도 들어있기를.
아, 공 괜히 썼다.
아, 찬란하게 빛나는
아, 근데 지금 많이 위험했다, 진짜. <clears throat> 김억천 있었으니까 궁 쓰러 갑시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한 곳 다쳤네.
사라져라.
시스템 켜주고, 숲생 나왔고, 묘지생 나.
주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부정은 숙제를 바라지는 않아.
호텔은 당연히 없고, 이러면은
모두 빈집이구나.
일단 헤르메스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마치 신의 권능 같군. 안식을 바라나이다.
누구 있는데? 이러면 싸워야 할 것 같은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불쌍히
1분 후 항공보급이 도착합니다.
부정한 말씀이 없어서
와, 얘 왜 이렇게 단단해?
발목을 잡을 것이다.
생각보다 너무 센데?
부정한
어휴, 생각보다 너무 센데?
먼지가 가득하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깐 빌리는 건 죄가 아닐 거야.
지플라인 나왔고, 이거 유리병이 없나? 아, 일단 빵이라도 먹읍시다.
먼지가 가득하구나.
5번 니다일인
모두 구원받았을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죄 없는 자만이 돌을 던져라.
붕어를 캐야겠는데요, 일단은. <clears throat> 진홍팔찌 버리면 될 것 같고.
죄인들은 후회하게 될 것이다. 당신이 주신 축복으로 모두를 파멸로 이끌겠습니다.
아, 화나네. <laughs> 근데 쇼도 붕어 캐려고 한 것 같아요, 방금. 니다 5번만 피해 다니고 일단.
죄 없는 자만이 돌을 던져라.
웬만해서 1대1은 다 이길 것 같은데.
죄인들 발목을 잡을 것이다.
골목길을 갑시다. 골목길 가서 냉면도 구해야 되고 감자 캐면 될 것 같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가기 전에 성당 조금만 더 뒤져보고 유리병 있는지.
다 어디로 갔지? 잠깐 빌리는 건 죄가 아닐 거야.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난건 피오라. 근데 숙작 차이가 저가 더 세긴 한데 제가 질 수도 있거든요, 이게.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피오라는 피오라라서. 스중.
잠깐 빌리는 건 죄가 아닐 거야.
아, 현우가 엄청 단단한 이유가 있었네. 템이 그냥 다 방템이네.
<laughs> 어둡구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방까지 있었다가 어디 간 것 같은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여기네. 잡을만한데요? 지금 반피면.
죄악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피 채운다. 빠집시다. 피 채우면 못 이겨서. 쌍절에다가 숫자기 14네?
<laughs> 어둡구나.
이거 잡을 때가 아니야.
자신의 죄는 잘 알겠지?
어? 자식 봐라. 현우인데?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뭐야? 아, 다른 현우도 있구나.
벗어나지 못하게. 심판의 시간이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누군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상이 서서
방어 숙작 했다고 칩시다. 덕분가 뭐 안 주면 되고. 이러면 현우 못 쫓아오거든요. 저 두 번 하면은. 저는 뭐 채템 먹었으니까 이득이라서.
나무들 사이로 숨어도 그분을 찾아내실까?
어여.
심판의 시간이다. 발목을 잡을 것이다. 찾았네? 있을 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네가 까본 거다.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네가 괜히 시비 걸어서 죽은 거야.
미안해.
아, 나 진짜 귀찮은 스타일이네, 이 친구.
도망갈 수 없어. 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도망갈 수 없어.
이건 아니지. 그렇지, 현우! 몇 현우, 나이스.
사라져라.
뭐야, 티밍이야? 둘이 왜 안 싸워?
벗어나지 못하게.
아니, 둘이는 왜 안 싸우는데?
심판을 받으라!
오우, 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아니, 둘이는 왜 안 싸우냐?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그만해. 아, 나 안 싸우고 싶다고. <laughs> 아니, 얘네들 왜 이래.
사라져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다시는 오지 않으려고 했는데
누구한테 맞는다. 리다인 것 같은데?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현우 죽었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습니다.
아, 현우, 그러니까 왜 나한테 왜 그랬어?
내가 너의 것을 거두리라.
아, 진짜. 아, 여기 연구소 안에 이거 카메라 있는데.
내게 현실 자체를
근데 애들이 진짜 정신이 나간 건지 무슨
이해하지 못하겠지.
키아라만 보면 눈 돌아가가지고 지금 씨. 아니, 내가 못 큰 것도 아니고.
세상이 여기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야, 나한테 오는 게 아니었어? 어? 리다 죽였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잠깐 빌리는 건 죄가 아닐 거야.
뭐야, 뭐 어떻게 죽였냐? 아, 카바나 주면 안 돼, 이거. 주면 큰일 나네. 와, 씨. 맞아요. 새로운 버그 있어요. 그 W 안 터지는 버그.
하늘에서 내려왔구나.
와, 카바나 복사됐다.
수녀원에서는 늘 편히 잠들었는데 어두워지면 길을 잃겠지.
주면 큰일 났네. CCTV를 지금 빨리 켜야 되거든요? 쇼 공 없을 때? 아, 이것도 주면 큰일 나네. 아.
사라져라!
좀 끈적할 거다.
수 없어!
날아갈게.
심판의 시간이다!
좀 끈적할 거다.
벗어나지 못하리라.
뭐야, 트랩이 왜 이렇게 많아?
나에게 주어진 시련.
할 거다.
죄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 부정한,
스폭도 있어?
부정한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보지 마.
스폭은 뺀 거 같고, 이것도 그냥 뭐야, 없어졌나?
여기 서서 그저 심판대일 뿐이야. 불쌍히 여기 서서 부정한 심판을 받으라!
날아간다.
없어. 발목을 잡을 것이다.
아, 나 궁 못 썼어. 아.
날아간다.
배워봐.
없어.
와, 나 질 뻔했다.
유리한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트랩이 몇 개야?
승리했습니다.
와, 질 뻔했네.